할렐루야. 아멘. 네, 우리 같이 두 손을 가슴에 이렇게 모읍시다. 두 눈을 감고 함께 고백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혼의 생명입니다. 말씀의 축복이 오늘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멘. 자, 여러분, 새 술은 새 부대에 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잘 알죠. 이 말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신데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자기들과 또 바리새인들은 금식을 하는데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지 않습니까? 하면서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구시대의 전통을 버리고 새로운 시대에는 새로운 방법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그런 말로 들려지는데요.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며칠 동안 혼인잔치를 했어요. 결혼식을 하면 하루에 짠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며칠 동안 잔치를 열었어요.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신랑에다가 비유했습니다. 그래서 신랑이 오기 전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금식을 하는 것이 맞아요. 금식을 하는 것이 맞는데 신랑이 와서, 예수님이 와서 이제 혼인잔치가 시작되면 혼인잔치에 가서 금식을 하는 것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신랑이 오면 금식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곧 있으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인데 그때는 금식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이 금식 자체를 이렇게 뭐라 그럴까, 금식 자체를 쓸데없는 종교적인 행위라고 비판하신 것이 아니고요. 그것을 적용하는 방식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바뀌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변을 돌아보면은요, 좀 독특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돼요. 심심치 않게 보게 되는데요. 얼마 전에 어느 연예인이, 유명 연예인이 방송에 나와서 타로카드로 점을 치더라고요. 타로카드로 점을 치는 것을 보게 되었는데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이 연예인이 꽤 유명한 기독교인 연예인이었거든요. 꽤 유명한 기독교인 연예인이었기 때문에 제가 많이 놀랐습니다. 여러분, 신년이 되면 이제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제 패널로 이제 신년 운세를 보고는 하는데요. 기독교인이지만 어쩔 수 없이 점을 보게 되는 사람들도 간혹 가다가 이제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놀란 것은 이분이 자기가 직접 타로 카드를 가지고 나온 다른 패널들에게 점을 쳐주는 거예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제가 아주 놀랬었는데요. 이 여성이 뭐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다 라고 제가 단정적으로 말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분이 교회를 다니기는 하지만 타로에 심취한 이 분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믿음, 이러한 믿음이 절대로 건강한 믿음이라고 또 단정할 수도 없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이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기독교 신앙을 통해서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한 발판 정도로 성경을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요. 성경 속에서 자기 개발의 어떤 그 성공, 자기 개발이나 혹은 성공의 원리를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뭐 대표적인 예가 몇 년 전에 나온 왕의 재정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정말 그럴싸한 경제 원리를 이제 성경 안에서 찾았는데요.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려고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가장 먼저 아브라함에게 하신 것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에 땅을 주셨다, 하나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땅을 사야 된다. 뭐 이런 논리가 이 책 안에 담겨져 있어요. 뭐 결과적으로 본다고 하면 요즘 부동산 경기가 말도 못하게 뛰었기 때문에 이 책의 저자의 말처럼 그 당시에 땅을 산 사람들은 아마도 돈을 많이 벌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와 같은 투기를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이것은 아니죠. 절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이러한 방식의 성경 해석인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은 맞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은 맞는데 아브라함이 실제로 땅을 얼마나 차지했는지 혹시 아십니까? 우리가 성경을 꼼꼼하게 읽어보면 아브라함은 100세가 넘어서 이삭을 낳고 한참 뒤에 아비멜렉에게 인생의 말년에 브엘세바 우물 하나 산 게 다예요. 인생의 말년에 아비멜렉에게 조그만한 우물이 있는 그 브엘세바 땅을 산 게 전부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지만 실제로 아브라함은 땅을 얻지 못했어요. 거의.
하나님의 약속은 그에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의 후손에게 주는 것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성경 해석은 성경과는 전혀 다른 해석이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 믿음의 형태는 정말 다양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다양성은 하나님이 의도하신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모든 형태가 다 건강하다라고는 볼 수 없는 것이죠. 자칫하다가는 기독교가 특정 정치 집단을 옹호하는 수단이 되거나 또는 이 땅에서의 성공만을 추구하는 세속적인 종교로 전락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바울과 바나바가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한 어떤 그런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곳에서 처음으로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하게 돼요. 그동안에는 유대인의 회당을 중심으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또 이방인들도 회당 예배에 참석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지식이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곳 루스드라에서 이제 처음으로 하나님에 대해서도 예수님에 대해서도 전혀 지식이 없는, 다윗이 누군지도 모르고 솔로몬이 누군지도 모르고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인지 전혀 모르는 사람들에게 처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건강한 믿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말씀의 제목을 건강한 믿음이 하나님의 사람을 건강하게 합니다 라고 정했습니다. 말씀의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첫째로 건강한 믿음이란 구원받을 만한 믿음입니다. 건강한 믿음이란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에요. 바울과 바나바는 이고니온을 떠나서 남쪽으로 한 13km 정도 떨어져 있는 루스드라라고 하는 성에 도착했어요. 거기서 복음을 전했는데요. 여기에 유독 한 사람이 바울의 눈에 띄었어요. 많은 이방인들이 바울이 전하는 설교를 듣고 있었지만 유독 한 사람이 바울의 눈에 띄었는데 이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장애인이었습니다. 성경은 이 사람이 바울의 설교를 들으면서 구원받을 만한 믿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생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에는 바울이 어떤 설교를 했는지 나오지가 않습니다. 어떤 말을 했는지 나오지가 않지만 아마도 예수님의 성탄, 그리고 공생애, 그리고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 설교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그리고 이 설교를 통해서 이 말씀을 듣고 이 장애인의 마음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생겨진 것이에요.
여러분, 제가 찾아보니까 이 부분을 이제 대부분의 영어 성경에서는 건강하게 될 만한 믿음이라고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더라고요. 구원의 육체적인 측면에 무게를 두고서 지금 번역을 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보고 있는 개역 개정 성경은 영적인 측면에 무게를 두면서 조금은 모호한 표현일 수도 있지만 그냥 구원이라고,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라고 그렇게 번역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우리의 말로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헬라어는 소데나이입니다. 헬라어 소데나이인데 이 표현은 육체적인 건강의 회복을 지칭할 뿐만 아니라 또 영적인 회복, 도덕적인 회복, 영적이고 도덕적인 그런 의미 역시 포함하고 있는 단어가 바로 이 소데나이입니다. 자, 그래서 사도 바울, 이 사복음서와 사도행전에서 믿음 역시 육체적인 치유와 영적인 치유로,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실 때에 하나님 나라만 전하시지 않고 어떻게 됐어요? 영적인 치유만을 행하신 것이 아니라 육적인 치유도 함께 행하셨죠. 사도행전에서도 마찬가지로 사도들을 통해서 말씀을 듣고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에게 영적인 치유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육체적인 회복도 같이 함께 일어났었지요. 그런 것들 우리가 빈번히 자주 이제 볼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과 그것을 얻을 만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과 그것을 얻을 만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구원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육체적인 구원, 영적인 구원과 육체적인 구원 양쪽 모두를 포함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과 그것을 얻을 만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구원일 뿐만 아니라 육체적인 구원 양쪽 모두를 다 포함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어떤 사람은 믿음이 우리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지만 이 세상에서는 지질이 고생만 하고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을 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고난은 분명히 따르는 것이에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고난은 분명히 따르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이 평생 동안 고생만 하도록 내버려 두시는 분은 절대로 아니죠. 절대로 아니죠.
우리 주님은 하늘의 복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하늘의 복을 당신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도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분이십니다. 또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천국이 없는 것처럼 살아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천국이 없는 것처럼 살아요. 이런 사람들은 말로는 천국을 믿는다고 하지만 천국을 그저 단지 죽어서 가는 곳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사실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천국은 단지 죽어서 가는 곳이고 우리가 알 수 없는 영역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가는 것을 가볍게 여기고 그저 이 땅에서의 축복만 추구하면서 사는 사람들이요. 맨날 기도한다는 것이 어떻습니까? 사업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자식들 복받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장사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집을 내놨는데 집이 잘 팔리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다 그냥 자기 잘 되게 해달라고, 그냥 자기 잘 되게 해달라고, 이런 것만 가득한 사람이에요. 바울이 이 장애인을 볼 때에 그 안에 πίστιν τοῦ σωδέναι, 구원 받을 만한 믿음, 그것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바울이 전하는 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은 자기의 고장난 이 다리를, 두 다리를 고쳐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삶, 영원히 행복한 삶을 하나님 나라에서 살 수 있게 해주시는 것이라는 육체적이고 영적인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한쪽으로 치우친 그런 믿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성경책 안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시며 천국은 단지 추상적인 내세가 아니에요. 나중에 우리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닙니다. 천국은 우리가 들어가는 곳이 아니라 천국은 우리에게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우리의 삶에 천국이 임했습니다. 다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을 뿐이에요. 그래서 천국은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들어가는 곳이 아니에요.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그냥 천국 갔다고 편하게 이야기를 하는데 죽음을 통해서 들어가는 곳이 아닙니다. 천국은. 그것이 아니라 천국은 우리의 삶 안으로 들어와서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의 삶 안에서 확장되어져 가는 것이 천국이에요.
확장되어져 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께서 주시는 구원은 우리의 인생 자체를 천국으로 송두리째 바꾸어 놓는 것이에요. 여기 이 장애인을 고치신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질병을 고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가정의 문제, 우리의 직장의 문제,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천국을 소유하는 건강한 믿음, 건강한 믿음의 신앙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둘째로, 건강한 믿음은 신앙의 대상을 분명하게 하는 믿음입니다. 건강한 믿음은 신앙의 대상을 분명하게 하는 믿음입니다. 바울의 선언으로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이 장애인이 일어나게 되자 그 모습을 본 루스드라 성 사람들이 막 놀라서 난리가 났어요. 이 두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 신들의 모습으로, 이제 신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 도시에 찾아온 것이다 라고 말이죠. 그래서 바나바는 제우스라고, 또 바울은 헤르메스라고 자기들 지역의 방언으로 그렇게 말을 했어요. 이 도시에는 한 가지 전설이 있었습니다. 아까 우리 어린이들과 말씀을 나눌 때 잠깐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역사적으로 볼 때 이 루스드라라고 하는 도시는 제우스 신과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 신과 이제 뭐 헤르메스 신을 함께 숭배했다고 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신들이, 이 두 신이 사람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의 모습으로 그 마을에 내려왔었다라고 하는 내용을 담긴 전설이 이 마을에 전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설에 나오는 그 신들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 신과 헤르메스 신인데요. 정체를 감추고 이 두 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어느 노 부부의 집을 방문을 했대요. 방문을 했는데 노 부부가 그들의 정체를 알지 못했지만 나그네인 그들을 잘 대접해 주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들이 한 이 대접 때문에, 이 선행 때문에 그 후에 이제 신들로부터 큰 보상을 받았다라는 것이 이 마을에 내려오는 전설입니다. 자, 바울과 바나바는 갑자기 사람들이 막 분주해지고 막 사람들이 뭔가를 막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당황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가 알고 있는 헬라어로 말하는 게 아니라 오늘 성경에 보니까 자기들 지역에 있는 지역 방언으로 이야기를 했다라고 했기 때문에 무슨 일을 했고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못 알아들었던 것 같아요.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서야 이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신적인 존재로 여기고 그들에게 제물을 바치려고 한다라는 것을 깨닫고서는 너무너무 놀라서 성경에 보니까 옷을 찢었대요. 이 옷을 찢었다라는 거는 그 히브리 문화권 안에서, 유대 문화권 안에서 이제 뭐 어떤 그 격한 감정을 표현하는 어떤 그런 통상적인 그런 표현입니다. 이제 옷을 찢었어요. 옷을 찢으면서 그들을 저지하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15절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아멘. 사람은요, 여러분, 누구나 다 연약한 존재죠. 누구나 다 연약하기 때문에 자신보다 뛰어나 보이는 사람이 보이면 존경하고, 그게 너무너무 뛰어나면 심지어 떠받들려고 하는 그런 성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목사님을 대할 때 하나님을 대하는 것처럼 대하는 사람들을 종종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나 목사의 한 사람으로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목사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목사는 하나님의 대리자도 아닙니다. 목사는 하나님도 아니고 하나님의 대리자도 아니고 또 목자도 아니에요. 목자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의 목자는 한 분이신 예수님이십니다. 목사도 양이에요. 목사도 양이에요. 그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일을 시킨 그냥 하나의 전달자일 뿐이에요. 여러분, 목사도 여러분과 같은 양이고 예수님이 보살피시는 우리 하늘향기교회, 저도 하늘향기교회라고 하는 이 양떼 무리 중에 그냥 한 양일 뿐이에요. 높임 받으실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또 반대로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요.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 아, 그거 내가 한 거잖아. 자기에게 영광 돌리는 거예요. 이런 거요. 내가 왕년에는 말이야, 이러기도 하고 저러기도 하고 저러기도 했어. 이렇게 말이죠. 자기 의를 드러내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우리 교회에서 함께 협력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세 분 계신데요. 이분들이 참 훌륭하신 분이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세 분 모두 사역을 참 잘하시고 계신데 말씀을 나눌 때 보면 공통적으로 늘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유, 선교사님 대단하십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늘 하시는 말씀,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제가 대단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대단하십니다. 아주 단호하게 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건강한 믿음은 신앙의 대상을 분명하게 하는 믿음입니다. 세 번째로, 건강한 믿음은 헛된 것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믿음이에요. 조금 전에 읽어드린 15절 하반절에 보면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함이라 라고 분명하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루스드라 성의 사람들은 루스드라 성의 사람들의 행동은 사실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아무 지식이 없는 사람들이 보이는 어떻게 보면 일반적이고 전형적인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깨닫고 하나님을 알게 됐는데 자기 나름대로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신앙에 하나님과 예수님을 그대로 대입하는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 알고 있었고 가지고 있던 신앙에 하나님과 예수님을 그대로 대입하는 거죠. 설교를 시작하면서 제가 드렸던 예들처럼 우리 안에는 기독교적이지 않은 모습이요, 사실 굉장히 많아요. 사실 굉장히 많아요. 특히 우리나라는 오랫동안 유교와 불교의 영향을 받아왔기 때문에 기독교가 이 땅에 들어온 지 100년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1000년이 넘게 유교와 불교의 영향을 받아왔기 때문에 유교적인 요소와 불교적인 요소가 교회 안에 굉장히 많이 녹아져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녹아져 있어요. 그게 맞는지 틀린지도 우리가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깨닫지 못한 채 그냥 그렇게 자연스럽게 지나가고 있는데요. 많은 개혁이 필요하겠죠. 만일 여러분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던 타로 같은 거 그냥 재미로 할 수 있다, 재미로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고 한다면 꿈을 해석하는 해몽, 또는 징크스, 이런 것들도 그냥 그럴 수 있을 거야, 목사님 뭐 그런 것까지 말씀하세요 라고 생각해 버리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목사님, 성경에도 하나님께서 꿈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라면서 반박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되묻고 싶습니다. 그 꿈을 해석하시는 당신이 요셉이나 다니엘 같은 그런 믿음의 사람이냐고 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보면 요셉은 의미 있는 꿈을 그의 평생에 몇 번 꾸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요셉이 정말 의미 있는 꿈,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꿈을 그의 평생에 몇 번 꾸었다고 생각해요? 한 번밖에 없어요. 17살 때 해와 달과 11별이 하고 또 볏집단, 형님들의 볏집단이 이제 절을 하는 이 두 가지, 사실 이게 하나의 꿈이거든요. 이거 한 번밖에 없어요. 요셉이 꿈의 사람이라고 우리가 생각하지만 요셉이 맨날 꿈꾸고 꿈 해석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꿈 해석하면 가장 또 떠오른 사람이 누구예요? 다니엘이죠. 사실 다니엘서를 자세히 읽어보시면요, 다니엘은 꿈을 꾼 적이 없습니다. 다니엘은 꿈을 꾼 적이 없어요. 그저 왕들의 꿈을 해석해 주었을 뿐이죠. 그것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계시를 통해서 해석해 주었을 뿐이에요. 자, 여러분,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요. 꿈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꿈에 집착하지 마시고, 또 꿈에 집착하는 사람들 너무 가까이 하지 마시고 그냥 그러려니 하십시오. 내가 어젯밤에 꿈을 꿨는데 말이야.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꿈 같다. 이거는 정말 내 평생에 하나님께서 한 번, 두 번 주시는 정말 의미 있는 꿈인 것 같다. 그러면 저에게 오세요. 저에게 오세요. 목사인 제가 성경 말씀을 기준으로 잘 분별해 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제가 선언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꿈에 집착하게 하고 불안에 빠지게 하는 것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아멘. 징크스, 아무 이유 없는 불안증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이제 자유가 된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 아멘. 우리가 건강한 믿음을 가지려면 예수님을 믿기 전에 모든 잘못된 습관들을 버려야 됩니다. 버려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어요.
타로, 점, 꿈, 해몽, 징크스, 이런 미신적인 습관들을 다 버려야 우리가 하나님께로 잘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짓된 모든 것들, 질서를 지키지 않는다든지 규칙을 지키지 않는다든지 세금 신고를 똑바로 하지 않는다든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보고서도 못 본 척 한다든지 하는 이런 것들도 다 버려야 돼요. 다 버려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늘향기교회 성도님 여러분, 코로나로 답답하고 또 불안하실 수도 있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계시니까요. 그리고 건강한 믿음, 구원받을 만한 믿음, 신앙의 대상을 분명하게 하는 믿음으로 우리 모든 헛된 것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할렐루야. 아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천국이 이미 우리의 삶 속에 임했습니다. 이제는 천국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